Crack it off, homie. Yo, what?
여기 스킨헤드족이 시키면 무조건 싸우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마이크 타이슨 닮은 사람이랑도 싸우고 시키면 닥치는 대로 싸웁니다. 이젠 스킨헤드까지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잠시 이 남자가 왜 교도소에 오게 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웨이드 포터. 예쁜 아내와 화목한 가정을 가졌었습니다. 행복한 날도 잠시 포터의 집에 누군가 침입합니다. 포터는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해 야구방망이를 들게 됩니다. 달아난 도둑을 쫓는 포터는 도둑의 주머니에서 총을 꺼낼 줄 알고 머리에 야구방망이를 가격하게 됩니다. 그렇게 포터는 의기치 않은 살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도둑의 주머니에서는 총은 나오지 않고 훔친 지갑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Told him to stop turning around.
또 집안에서 일어난 사건이었다면 정당방위가 될 수 있었겠지만 도망친 도둑을 따라가 야구방망이로 머리를 가격해 살인했기 때문에 정당방위가 성립되지 않고 살인자가 되어 교도소에 가게 됩니다.
Okay, so he hit his bat in the shoulder. Then he started.
교도소에 들어가자마자 쳐다봤다는 이유로 흑인이 포터를 때리면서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로 인해 포터의 교도소 생활은 순탄하지 않고 찍히게 됩니다. 죄를 인정하면 과실치사로 감옥에서 사고를 치지 않는다는 조건하에 일 년 육 개월 정도면 출감하게 되는데, 거기에 현재 구치소에서 보낸 날들까지 모두 형으로 계산되어 앞으로 일 년 삼 개월만 고생하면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Do you understand that this conviction can be used against you in any future violations or convictions, resulting in additional time added to your sentence?
Yes, Your Honor.
이 모든 것은 잠시 악몽일 뿐 포터가 간과한 것은 사회의 법과 제도가 미치지 않을 수도 있다는 현실입니다. 포터는 앞으로 있을 교도소에서의 어떤 큰 고통을 지불해야 하는지 아직 간과하지 못했습니다. 교도소로 수감되는 버스 안에서 스킨헤드족 제이크라는 사람이 포터에게 말을 걸기 시작합니다. 교도소에서 조직을 잘 들라는 둥, 싸우면 도와주겠다는 둥, 그리고 앞에 있는 데니 샘슨이라는 사람이 위험인물이라는 것에 대해 설명해줍니다.
피 묻은 칼은 포터에게 전달이 되고 포터는 데니 샘슨과 제이크로부터 살인자로 누명을 쓰게 됩니다.
Jesus fucking Christ. Motherfucker, come on! Please, God, please. I shouldn't even fucking be in there!
하지만 간수장 잭슨은 데니 샘슨이 범인이란 것을 알고 포터에게 시인을 하라고 합니다.
Let me tell you about that piece of Get yourself some
포터는 시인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기에 사실을 말하지 않습니다.
Samson's a stone cold killer who could give a fuck about you.
한 번의 생존을 위한 선택이 그를 졸지에 독방생활로 내몰게 됩니다.
Close thirteen!
Get something straight. We are hands-on in here and you'll receive no warning shots. Fucking fish, Jesus.
이 교도소에서는 하루에 한 시간씩 운동시간을 주는데 이 운동시간에는 각종 계파의 죄수들이 서로 싸움을 벌입니다.
I fucking told you, man. Gladiator school's on.
그것을 보고 교도관들은 제재를 가하지 않고 돈을 걸며 즐기고 있습니다.
Shit, I got
I know, fuego. Fucking Gonzalez. Pepper that asshole.
승패가 결정됐다 싶으면 교도관들은 그제서야 제압을 하는 정도의 수준이고 마음에 안 드는 죄수는 실탄으로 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다음날 교도소에서 심상치 않은 사람 한 명이 들어옵니다. 설상가상으로 하필 포터와 같은 방을 쓰게 됩니다. 그는 열일곱 명을 살해한 전설의 연쇄살인범 존 스미스입니다.
Close thirteen.
운동 시간에 존 스미스는 남부파 우두머리와 악수를 하며 남부파가 존의 뒤를 봐주게 됩니다. 포터는 제이크를 다시 운동장에서 만나게 되고 버스에서 흉기를 숨겨준 대가로 데니 샘슨은 포터의 뒤를 봐주게 된다고 합니다. 포터는 드디어 조직에 들어가게 됩니다.
Remember it all like it was this morning. But you're in the car, right? The car. It means you're clicked up with somebody. A gang.
이를 안타깝게 본 존은 포터에게 교도소 정치학에 대해 잠시 알려주기 시작합니다.
The Southerners, you trust me, they're always at war.
그리고 포터가 각종 계파와 싸워야 되는 것도 알려주게 됩니다.
Ethan will try to recruit you, tell you to do something
자, 이제 포터는 하루하루 질 수 없는 생존 게임이 시작됩니다. 포터는 이 교도소에서 죽지 않고 다시 가족 곁으로 돌아가기 위해 있는 힘껏 다른 조직들과 싸워 이깁니다.
Making bones, Wood. Time to get that shit clean.
포터는 존이 열일곱 명을 죽이게 된 이유를 물어보게 됩니다.
Make no mistake.
존은 자신의 가족을 죽인 두 사람을 자신의 겪은 감정을 똑같이 전해주려고 상상도 못할 짓을 했습니다.
Yesterday. You know the feeling when you...
그 두 사람의 가족을 모두 살해해 복수하고 이 교도소에 들어오게 됐다고 하네요.
You protect your family at all costs, even if you're forced to kill again. Because if I had to, I'd wipe out the whole planet to get mine back.
샘슨이 수송차에서 찌른 죄수가 죽게 되고 포터는 버스에서의 일로 인해 공범 처리가 되어 삼 년 추가 징역을 받게 됩니다.
Lieutenant, I only have four more months left. I'll do whatever you want, please! Damn it!
포터는 자기 자신과 가족의 칠 년을 빼앗은 교도소가 너무 분해서 이곳의 비리를 폭로하려고 존의 도움을 받아 계획을 짜기 시작합니다. 우발적 사고로 들어오게 된 포터와 교도소의 법을 만들어 자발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잭슨. 펠론은 중범죄자라는 뜻입니다. 과연 이 영화에서 중범죄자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이 영화는 교도소라는 배경으로 주요 인물 포터, 존, 그리고 잭슨까지 중범죄자 펠론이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 세 중범죄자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가족들을 끔찍하게 사랑하는 가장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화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방법이 어떻든 가족들을 자기 자신의 인생과도 바꿀 수 있는 가장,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가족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한 마음, 누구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우리도 지금 현실에서 가족을 위해 목숨 걸어 하루하루 살아가는 포터와 같은 심정은 아닐까요? 한 가정의 가장이라면 이 영화 펠론을 한 번쯤 꼭 보시길 추천합니다.
You guys?
지금까지 영화하다였습니다.
You can't survive in here on your own. You just can't.